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수요 온라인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은혜 아니면 찬양 드리겠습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부터 우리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이사야 말씀을 함께 나누고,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는 그 유다에 대한 말씀, 하나님께서 유다, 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어, 앗수르가 쳐들어올 때에 그들이 음, 애굽과 손잡고 그 난국들을 해결하려고 했던 그들의 교만함을 하나님께서 치시겠다라는 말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분위기가 바뀌어서 지난주하고는 좀 분위기가 바뀌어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었던 그 유대를, 유다 땅을 다시 회복시킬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심판은 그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심판은 심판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심판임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됨, 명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신다. 또 여기 말씀하시, 말씀을 보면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마다. 그러니까 라임을 좀 맞춘 것 같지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마다 하나님은 그들을 기다리셔서 그들에게 뭘 주십니까? 은혜를 베푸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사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비유 중에 우리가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라고 요즘에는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그 탕자의 비유에서 그 예수님의 어, 아버지의 재산을 그 외국에서 허랑방탕하게 다 탕진하고 돌아온, 돌아오는 그 둘째 아들을 끝까지 기다리시고 그리고 그들을 그를 맞이해주는, 돌아왔을 때 그를 맞이해주고 그를 회복시켜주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도 동일하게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어떤 잘못을 범해서 심판받고 그다음에 어려움 당하고 어떤 징계를 받, 받는데 하나님은 그 징계, 그다음에 그 심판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셔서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의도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그 유다 땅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네 가지 부분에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요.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이 스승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죠. 여기서의 스승은 그러니까 유다, 유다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스승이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회복될 때에 가장 첫 번째 회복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스승이 되셔서, 직접 우리의 스승이 되셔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좌로 가거나 우로 치우칠 때에 뒤에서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도해 주신다는 것이 회복된 자들의 첫 번째 특징이라는 거죠.
이 말씀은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읽었던 구 절 말씀과 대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대저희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견자들, 이제, 이제 선지자들을 말을 듣기 싫어하고, 그리고 그들의 그 법, 하나님의 율법인 그 율법을 지키기 쉽고 싫어하고 듣기 싫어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하나님의 율법을 듣기 싫어하는 그 유다 백성들의 모습과 오늘 회복되었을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완전히 정반대의 모습이죠. 하나님께서 이리로 가라고 하면 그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스승이 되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회복된 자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십이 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너희가 너희 조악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상을 제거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부어 만든 그 우상을 다 내어 던진다라는 거죠. 사실 이 말씀은 또 어느 말씀과 이제 대비를 이루고 있냐면, 그들이 어려움이 왔을 때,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을 손을 붙잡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애굽을 손, 손, 손잡았던, 애굽의 손을 붙잡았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말고 애굽의 손을 붙잡았던 것은 그들에게는 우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그 애굽을 신뢰하고 애굽을 더 어, 의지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우상 숭배의 모습들을 다 제거시켜 주시겠다. 그래서 회복된 자들은 그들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손만 붙잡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우리 이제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할 것이며 그날에 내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뭐냐면 풍족한 삶으로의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셔서 이제 황폐했던 땅들이 다시 이제 어, 새싹이 나고, 그리고 열매를, 열매를 맺고 곡식을 거두는, 근데 그 열매를 맺고 곡식을 거두는 그것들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 본문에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 목, 광활한 목장에서 그 가축들이 풍성히 먹을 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밭가는 소와 심지어는 어린 나귀까지도 어, 아주 그 맛있게 그 먹이를 먹을 것이다. 그만큼 풍족한 삶으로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에는 어떤 어 분명히 우리의 삶의 물질적인 부분에서도 저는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좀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먹을 것이나 그다음에 입을 것이나 우리의 의식주 생활에 너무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에서의 탈피, 물론 그것이 전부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에는 그 우리의 물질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회복시켜 주신다는 걸 좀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이 우리의 삶에서도 풍족한 삶으로의 회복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 이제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인데요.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본문에 등장하는 여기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여기 그 크게 살육하는 날, 그러니까 이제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그다음에 또 어려움이 생기고 우리 삶이 황폐해지고 이럴 때조차도 그 뒤, 그, 그 뒤에는 개울과 그다음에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물과 시냇물, 그러니까 물이라는 것 자체는 생명력을 상징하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햇빛이 등장하거든요. 여기 햇빛, 달빛은 햇빛이 되고 그 다음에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서 일곱 날의 빛과 같은데 그 일곱 배가 되는 햇빛을 통해서 그 백성의 상처가 치료되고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회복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결국은 햇빛이라는 것도 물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생명력이 넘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회복되어지면 우리 안에, 우리의 삶에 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이 생명력이 넘쳐나서 심지어 어떻게 되는 일들이 벌어집니까? 달빛도, 달빛이 햇빛에 비해서는 흐릿하잖아요. 그 달빛조차도 햇빛 같겠고, 그러니까 이 생명력이 막 넘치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햇빛은 일곱 배가 된대요. 그러니까 일곱이라는 숫자는 뭐 다 아시겠지만 그 완전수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 완전하게 빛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막 넘쳐가지고 이 생명력이 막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지금 하나님으로 인해서 회복되어진 자들의 모습 가운데는 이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인해서 풍성해질 것이다. 넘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어떤 일들을 벌어지냐? 그들이, 그들이 불순종해서 하나님한테, 하나님께 심판받고 그리고 징계받았던, 징계받음으로 있었던 그 상처들, 마음의 아픔들, 그 상처들이 다 치유되고 회복될 만큼의 생명력이 그들 안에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부산에를 갔다 올 일이 있어서 부산을 갔다 오는데 이제 장장 열 시간을 제가 운전을 해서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졸릴 수가 있어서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이제 틀고 들으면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요즘에 그 서장훈 씨하고 그다음에 누구죠? 그 개그맨 그 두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물어보살 뭐 이런 프로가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착한 삶의 기구한 그런 삶의 어려움들을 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이제 고민을 털어놓고 이야기하고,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점집 같고 이렇게 무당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고 이래가지고 제가 뭐 이제 기독교인 목사로서는 좀 껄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거기에서 이제 제가 듣는, 즐겨 듣는 이유가 뭐냐면 그 일반 사람들의 그 삶의 모습, 그 기구한 삶의 모습, 그 아픔들을 제가 이제 듣기 위해서 그걸 이렇게 들었는데, 어떤 부부가 나왔어요. 또 두 부부가 나왔는데 이 남자분이 굉장히 성실하게 어떤 그 마트에서 지점장까지 할 정도로 굉장히 성실하게 살았는데 그 보증 잘못 써주고 그 빚을 떠넘, 떠넘기는 바람에 그 친누나한테 배신당하는 바람에 그래서 이제 개인 회생을 불가능해서 개인 회생 신청을 하고 그러다가 폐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삼 년인가요? 오 년 동안 매일같이 술만 먹고 뭔가 좀 해보려고 해도 이제 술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그 사람, 그 사람 나온 거예요. 그런데 나와서 얘기하는데 서장훈이 그 사람 막 혼내더라고요. 막 대놓고 막 혼을 내면서 어? 그 네 지금 와이프가 불쌍하지도 않냐. 네가 지금 이렇게 할, 할, 할 일이 있냐. 이 할 수가 있냐. 당장 이혼해라. 막, 막 강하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 남자분이 좀 충격을 받았는지, 음, 너 와이프 사랑하냐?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미안하지 않냐. 네가 지금 이렇게 있을 수가 없지 않느냐. 그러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줘서 제가 참, 아, 대단하다, 감동을 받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제 뭔가 결심을 하고 몰라 그렇게 됐을지 안 됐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자신은 다 상처가 있어요. 뭘 해보려고 해도 그 아픔, 그 트라우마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트라우마, 그 상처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존재하죠. 사랑의 힘이 그걸 가능한 거잖아요. 그 와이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힘이 작용이 되면 그 놀라운 일들이 그 안에서 생명력이 나타나서 그 상처가 싸매지고 트라우마가 치료되어서 얼마든지 일상생활로 좀 돌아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안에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그리고 뭔가 이겨낼 수 없는 뭔가 우리 안에 그 아픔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는 날에는 그 모든 상처, 트라우마, 그 다음에 아픔들을 치료하고도 남을 만큼의 생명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다시 일어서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그날이 그런 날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회복시켜주는 그날 기대하시면서 우리는 뭘 기대, 뭘, 뭐 어떻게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 구원을 어떻게 하라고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고 주님을 의뢰하는 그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이 네 가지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다가 낭패를 보고 어려움을 당하고 또 징계를 받고 고통을 당할 때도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것으로 인해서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징계하심이 또 심판하심이 심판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키는 데 목적이 있음을 알았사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금 주님의 백성으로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생명력을 통해서 우리 안에 갖고 있는 모든 아픔과 상처와 트라우마가 치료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생명력을 통해서 다시금 일어서서 세상에 한 걸음 한 걸음 다시금 내디딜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